몸이 안 좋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수업을 들으셔도 되나?
예.
<laughs> 생각하지 나는 솔직히 좀 했거든요.
예. 그런 일이 좀 있었어요. 수업 받고 집에 가는데 지하철에서 자리가 비었어요.
어,
예, 근데 옆에 있던 아가씨가 <laughs> 나보고 앉으라고.
어,
아, 난 괜, 괜찮다. 난 괜찮다. 아가씨 앉아라. 그러니까 한다는 얘기가 아, 아파 보이시는 것 같은데.
네. 십오 년을 하시던 일을 그만두신, 네네.
장사가 이유가, 예, 그 장사도 안 되기도 했었는데 일단은
음, 그게 코로나랑 좀 영향이 있었나요?
코로나 전이었죠.
코로나 전에.
예, 몸이 너무 안 좋아져서 원래는 이제 심장이 안 좋아가지고 병원을 갔었는데 심장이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심장은 이제 부수적인 게 돼버렸고 이제 메인은 이제 혈액 쪽이 좀 안 좋아서 지금도 좀 조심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네네. 음,
예, 자의반 타의반으로 사업하던 걸 접고 요양을 했죠.
음, 네네. 좀 휴식을 취해야 되다 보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치료를 만약에 받게 된다면 큰 치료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예, 만약에 이제 그렇게 된다면 큰 게 되는 거죠.
십오 년 동안 하셨던 일을 코, 코로나가 딱 터지기 전에 딱 정리했어.
정리를 했죠. 예.
잘 빠져나오셨네.
오, 이게, 이게 주위에 <laughs> 같이 장사하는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야, 너 타이밍 기가 막혔다.
<laughs> 어. 네. 그러니까요.
그 당시에는 친구들이 되게 안타까워하긴 했었어요.
음, 건강상의 이유로 일을 그만두시게 된 거니까 주변에서 걱정도 많이 하시긴 했는데 경제적인 부분만 봤을 때는 타이밍은 사실 되게 베스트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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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히게 빠져나왔죠.
아, <laughs> 기가 막히게 딱 터지기 전에 잘 빠져나오셨다.
<laughs> 예. 명분을 살리면서 스무스하게 빠져나왔죠.
그러네요.
예.
요새 좀 휴식도 취하시면서 마음의 요양과 정신적인 요양과 또 육체적인 요양, 또 산책도 이렇게 또 운동도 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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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이제 한 시간 정도 걷는데 좀 날씨 이제 풀렸으니까 이제 자전거도 이제 슬슬 타면서, 예.
음, 네네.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한량이죠. 사실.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의 날개를 단 것 같다는 느낌이 되게 드는 거예요.
<laughs> 예.
선생님 혹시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전 사실 선생님 딱 처음 뵀을 때 솔직한 첫 인상 이미지가 너무 걱정스러웠어요.
예. 예.
그리고 지금은 그게 안 느껴지는데 그때는 얼굴이 좀 더 어두우셨어요.
아, 그런가요? 예.
몸이 안 좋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수업을 들으셔도 되나?
예.
<laughs> 생각하지 나는 솔직히 좀 했거든요.
예. 그런 일이 좀 있었어요. 수업 받고 집에 가는데 지하철에서 자리가 비었어요.
어,
예, 근데 옆에 있던 아가씨가 <laughs> 나보고 앉으라고.
어,
아, 난 괜, 괜찮다. 난 괜찮다. 아가씨 앉아라. 그러니까 한다는 얘기가, 아, 아파 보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앉으시라고.
네. 아, 저, 죄송합니다.
그 당시에까지만 해도 저는 그걸 몰랐거든요.
네.
근데 얼굴에 나왔나 봐요. 이제 선생님이 느끼시는 것 같이 아파 보였나 봐요.
또 헤어스타일이 묶고 계셨던 것 같은데
아, 그쵸. 만사 귀찮아가지고 이제 머리를 묶고 있었죠. 예.
흰 머리도 좀 있으셔가지고 <laughs> 얼굴도 좀 어두우시고 하니까 열의는 굉장히 넘치시는데 어, 이, 이렇게 수업을 들으셔도 되나라는 생각까지도 그때 되게 들었어요.
예. 많았죠. <laughs> 예. 아마 지금, 지금 생각을 해보면 선생님 입장에서는 몸이 안 좋은 것 같은데 통영까지 간다고 하니까 <laughs>
네. 아, 그것도 그렇고 그냥 경기 동부에서 제가 종로에서 주로 수업을 하니까 오셨는데 그게 대중교통으로 오기는 약간 저는 또 멀다고 생각해요.
예. 아, 예.
선생님은 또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번거롭다는 생각도 했거든요.
아, 저는 뭐 지하철만 다니면 뭐 멀다고 생각은 안 하니까요.
음. 약간 걱정을 했는데 지금 이미지랑 그때 이미지랑 너무 달라요.
음. 아, 그런가요? 예.
그리고 선생님이 막 물건 보고 나서도 막 아직 대출도 안 배우고 수업 진도도 막 안 나가. 경매도 사실 이론도 거의 선생님은 좀 됐지만 선생님은 거의 또 그 잘 몰랐잖아요.
예. 그쵸. 예.
근데도 막 입찰을 또 바로 하겠다고 막 전화하셔가지고 목소리 자체에서 맞아 맞아 그게 되게 느껴졌어요.
신났었죠. 예. 예. 지금도 재밌긴 해요. 예.
어!
예.
이 즐거움이 되게 저한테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음.
가능성이 있다는 거가 즐겁고요.
네.
입, 예, 입찰을 하기 전에 수익률 따로 따져보고 안 될 수도 있지만 내가 이런 가능성을 가지고 입찰을 해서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희망이 보이니까 그게 즐겁죠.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요. 음. 한 달 정도 최근에 수업을 하면서 선생님 매주 이렇게 보면서 혈색이 점점 좋아지고, 아 진짜 저 이게 <laughs> 농담이 아니고 제가 영상 찍는다 이렇게 느낀 부분이 아니고 표정도 좋아지시고 안색도 좋아지신다는 생각이 저는 되게 들었어요.
네. 아, 아 그런가요? 예.
목소리부터 막 즐겁다는 그런 에너지가 막 오니까, 아, 선생님이 댁에서 그냥 휴양을 한다고 누워있는 것보다 아, 이게 선생님한테 가장 큰 치료제라는 생각이 그냥 불현듯이 드는 거예요.
예. 예, 저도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창살 없는 감옥에 십오 년을 갇혀 계셨는데 <laughs> 이제는 자유가 찾아왔고 선생님한테 어쩌면 <laughs> 십오 년의 구속이 이제 날개를 활짝 펼 수 있다는 생각이 되게 드는 거예요.
<laughs> 예. 일단은 어디에 묶여있지 않으니까.
십오 년을 묶여 계셨는데 그렇게 막 통영까지 막 왔다 갔다 하시는 전국을 누비는 이 성향을 갖고 있는 분이 묶여 있으니까 이거는 제 생각에 어떤 건강한 사람도 그렇게 있으면 병이 나.
그쵸. 그쵸.
근데 그런 경제적인 네.
예.
부분 때문에 당연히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걸 꼭꼭 눌러서 참았다가 약간 몸이 또 안 좋아지셔서 외부의 신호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일을 그만뒀더니 이제 경매라는 치료제를 만나서 날개를 다시는.
네. 그쵸. 그 유튜브에서 그 선생님 걸 본 게 그게 신의 한 수였죠.
네.
<laughs> 보다가 이제 책도 보게 되면서 아, 선생님 수업을 들어야겠구나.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거죠.
아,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어쩌면 제가 중간중간 좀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선생님이 경매를 만난 것도 그렇고 부동산을 이렇게 우연찮게 이렇게 접하신 것도 그렇고 뭔가 외부의 이끌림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선생님이 마음이 편한 방향 그리고 몸을 위한 방향으로 움직이셨다는 생각이 되게 들고, 두 번째 입찰 만에 또 낙찰을 받아서 명도도 그냥 술술 풀렸고 한 게, 당신 왜 이제 부동산을 시작했냐?
음.
빨리 했었어야지 라는 신호가 아닐까. 굉장히 부동산 운이 있는 분이라는 생각이 되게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 상황하고 좀 많이 맞아떨어지는 게 있어서, 예, 제가 지금 몸이 안 좋다 보니까 뭐 취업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렇다고 사업을 뭐 옛날처럼 할 수 있는 몸이 못 버티니까, 예, 예,
네. 맞아, 맞아. 음, 음. 당장은 또 하시기가 몇 년 뒤는 하실 수 있겠지만 당장은 조금 더 휴식을 취하셔야 되니까.
예, 예. 경매가 지금 제 사이클하고는 좀 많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저도 되게 느껴져요. 어쩌면 아, 막 선생님 몸 안 좋으신데 막 멀리까지 가시는 거 보고 아, 건강에 더 안 좋아하시는 거 아니냐 막 주변에서도 우려하셨다 그랬고, 저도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오히려 선생님은 그렇게 좀 다니시는 게 치료제라는 생각이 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주변에서도 얘기했었죠. 그래서 이제 뭐 통영도 통영이고 좀 있으면 벚꽃 피니까 진주?
어. 아, 그렇죠.
진주도 한번 가볼까?
그러니까요.
<laughs>
선생님이 중간중간 사진을 취미로 하신다고 하시면서 사진을 보여주셨는데, 선생님이 원래 사진 쪽에서도 몇 장을 보여주셨는데 취미 수준이 아니고, 저는 사진을 사실 잘 모르는 사람인데도 이 구도 같은 거나 매력이 있게 찍으셨다는 생각이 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일을 했었죠. 아, 아니, 아닙니다.
진짜로.
<laughs> 좋게 봐주신 것 같은데. <laughs> 매치가 잘 된 거죠. 예, 경매 지금 이거 일하고 사진하고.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 이게 안 좋은 일로 사업을 접게 되셨지만 그거 덕분에 경매라는 것도 만나고 건강도 챙길 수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돈까지 이 집에서 한 일억 챙길 수 있는.
아, 아주 그냥 그레이트한 거죠.
어, 그러니까요.
예.
절로 막 춤이 나오네요.
아, 기분. 그래서 지금 그래서 제가 월세에서 전세로 지금 고민을 하는 이유가, 예, 예,
음, 아, 그 생각도 또 드네요. 선생님이 유동성을 갖고 계시긴 한데 당장은 내가 경제활동에 좀 제한이 분명히 좀 있으니까 단기간 동안 차라리 요 집은 또 최근에 전세가 많이 올라서 투자금 확보 측면에서는 되게 유리한 집이니까 고민이 되긴 하네요, 선생님.
그쵸. 예. 어, 되게 유리한 집이죠. 예, 흘러가는 대로, 예, 그때그때 맞춰지는 대로, 예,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 삶의 방향 잘 알잖아요. 이 흐름에 내맡겨 버리는 거야. 흘러가는 거야. 그러면 알아서 방향을 잡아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의 소중한 낙찰 사례와 집 공개도 해주시고 명도 사례까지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아유, 아닙니다.
네.
음,
선생님이 이 낙찰을 받은과 동시에 이 집에 좋은 기운이 가득 채워진 것 같다는 생각이 되게 들어요. 이 기세를 몰아서 두 번째 물건과 이 물건의 이번 주 임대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우, 잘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